지금 국회에서는 소위 선거구제 변경에 관한 패스트트랙 그 문제를 가지고 여야가 극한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것을 보면서 나라가 갈 때까지 가고 있다, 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래 87년도 민주화 체제가 들어오고 난 뒤부터 지금까지 선거구제 변경을 둘러싸고 여야 합의 없이 선거구제가 변경이 되거나 지역구가 변경이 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것은 게임의 룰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게임에 참여하는 모든 정당들이 타협을 하지 않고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스포츠 게임을 하는데 일방적으로 상대방의 한 선수에게 유리하게 하는 게임을 일방적으로 그 룰을 만들어서 경기를 할 수는 없죠. 그래서 모든 경기의 룰에 관해서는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동등한 조건으로 또 서로 합치가 되고 합의가 되어야지 룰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회가 87년도 민주화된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게임의 룰에 관해서는 이렇게 단독 처리하거나 일방 처리한 전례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이 들어와서 갑자기 선거구제를 일방적으로 자기들 좌파 연대에만 유리하게 정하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해찬 민주당 대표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개헌선을 돌파를 해서 내년에 좌파 사회주의 개헌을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책략에서 비롯되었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이런 제도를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것은 만약 좌파 연대들이 주장하는 식으로 하면 이 세계사에 유례없는 그런 제도라고 합니다. 직접 선거 원칙에도 어긋나고 그리고 좌파 연대 전체가 국회 전 의석의 3분의 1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시뮬레이션이 나오는 그런 제도로 지금 만들어 간다면 자유한국당으로서는 개헌 저지선을 내년에 확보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나라는 좌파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가고 또 문재인 정권이 대선에서 공약했듯이 남북 연방제로 그렇게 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국회에서 진행 중인 이 선거법 협상은 어떤 이유로도 통과돼서는 안 된다. 패스트트랙이 통과되기 위해서는 몇 단계가 필요합니다.
단계 단계마다 자유한국당이 국회의원들이 이것은 자기들 국회의원 배지 다냐 안 다냐 문제가 아니고 한국 사회 전체의 골격이 어떻게 바뀌느냐, 자유대한민국이 사회주의 대한민국으로 바뀌느냐, 그 문제에 귀착한다는 그런 각오로 적극적으로 저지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잘못으로 우리는 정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빈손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빈손을 꽉 다잡아주면 주먹이 됩니다. 이제는 두 주먹 쥐고 항거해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은 국회에서 제도권에서 문정권에 대해서 항거를 해주시고, 또 이번 5월 2일 날 서울역에서 오후 2시에 4대강 보호 파괴 저지 국민대회를 열게 됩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민생연대 그리고 국가시설 파괴 반대투쟁을 총결집을 해서 재야투쟁도 동시에 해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좌파연대에서 주장하는 선거법 개악 저지 그리고 공수처법, 공수처법은 내가 이미 몇 번 이야기를 했죠. 민변검찰청을 새로 하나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법안 저지에 적극적으로 나서주기를 거듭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